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아브라함이 드디어 믿음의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오랜 그 상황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모든 과정들을 지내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도착하게 되고 거기서 제단을 쌓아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흉년을 통해서 할 수 없이 애굽에 거류하려 내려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지 못하고 또 흉년으로 인해서 자신을 향해서 보호하기 위해 내려갔던 애굽의 거류함 때문에 그는 인생의 큰 어려움과 또 힘든 고난을 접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속이며 자기의 목숨을 향해 몸부림치기도 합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역사하셔서 모든 상황을 새롭게 변화시키십니다. 그 상황 가운데 만신창이가 된 아브라함, 아내를 이끌고 다시 가나안 약속의 땅으로 돌아옵니다. 쌓았던 제단이 있던 곳에 여호와의 이름을 두 번째로 부릅니다. 그때는 자기의 연약함과 다시 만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니, 믿음으로 떠났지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결코 녹록치 않다는 사실을 그는 깊이 경험하고 그 애굽 땅을 통해서 새롭게 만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렇게 귀한 찬양 그리고 예배 그리고 회복의 시간을 통해서 다시금 믿음의 길을 들어선 아브라함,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모든 것이 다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 그 회복, 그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온 예배 후에 또 다른 문제가 등장하는 것을 봅니다. 바로 그가 겪고 있는 인생의 갈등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그 갈등을 창세기 13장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브라함의 일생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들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각각 많은 소유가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소유 또한 하나님의 축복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소유를 가지고 함께 할 수 없었던 그 공간의 문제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성경은 말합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롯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서로 다투기 시작합니다. 갈등이 시작됩니다. 불화와 긴장과 분쟁이 시작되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새로워진 믿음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로 직후에 시작되는 갈등의 문제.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살면서도 우리 삶 속에 등장하는 갈등의 문제를 생각하게 합니다. 갈등, 칡 갈자와 등나무 등자, 칡의 뿌리처럼 등나무의 줄기처럼 얽히고 설켜서 꼬여 어쩔 줄 몰라 힘들어하는 관계의 문제, 그 분쟁과 그 긴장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환경 가운데 함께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없었습니다. 아니, 그들이 싸웠던, 그들이 분쟁했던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과 롯의 관계도 아니라 그의 목자들 사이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갈등이, 분쟁이 일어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런 갈등이 존재합니다. 갈등이 없는 우리의 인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니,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우리 삶 속에도 관계 가운데 오는 갈등과 긴장 그리고 분쟁의 어려움을 경험해 보기도 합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갈등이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갈등이 있습니다. 때로는 부모와 자녀들 사이에도 말할 수 없는 갈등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직장에서도 갈등이 있습니다. 아니, 오늘 아브라함과 롯의 관계처럼 서로 잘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한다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존재하는 갈등의 문제, 우리 삶 속에도 찾아볼 수 있음을 봅니다. 때로는 섬김과 봉사와 하나님을 위한 사역 가운데서도 갈등이 존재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의 문제로 갈등을 가졌던 영적인 거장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봉사를 하면서도 갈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갈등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선교 사역을 하면서도 가장 힘든 것, 아니 선교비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현지인과의 관계가 아니라 함께 사역하는 선교사들 사이의 관계의 갈등이 더 큰 어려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기도 합니다. 끊임없는 갈등과 긴장, 분쟁과 그 불화의 관계, 우리 삶 속에 존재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오늘 그 장면을 향해서 그 아브라함이 지혜로운 대처로 그 상황 가운데 해결하는 승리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 지혜로운 삶의 모습은 아브라함이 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그 결과가 있지 않았더라면 오늘 같은 이 놀라운 지혜의 모습을 우리는 결코 발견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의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 가운데 하나님을 알았던 아브라함, 믿음의 여정 가운데 깊어가는 그의 삶의 모습을 통해 성숙한 지혜로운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그런 갈등의 문제가 존재합니까? 갈등하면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가까이 하기가 꺼려게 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가까이 있으면서도 사랑하면서도 함께 있으면서도 잘 알면서도 여전히 그런 갈등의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를 향해 믿음의 여정의 지혜로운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 지혜로운 삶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지혜, 어떤 삶입니까? 첫째로 지혜로운 시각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명철이라고 합니다. 명철이란 단어, 영어 성경에는 understanding이라는 단어로 사용된 것을 봅니다. 명철은 지혜라는 단어와 늘 함께 자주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말씀 잠언 9장 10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본, 다른 영어 성경에는 지혜의 시작이다, beginning of the wisdom 이라고 말씀하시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고 근본이라고 말합니다.
거룩한 자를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명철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명철이라는 히브리 단어는 이해한다라는 뜻입니다. 사물과 상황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판단하는 이해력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말로 좀 더 이야기한다면 통찰력을 말합니다. 사람과 상황 가운데 그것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 지혜, 바로 그 명철, understanding, 이해하는 것을 말하고 있음을 봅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어떻게 지혜로운 시각을 통한 그 하나님의 명철로 그 상황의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였는가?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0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8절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자, 갈등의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아브라함이 그 상황을 정확하게 봅니다. 그리고 그가 롯에게 대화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롯과의 문제가 직접적으로 일어나지 않은 겁니다. 아니, 오히려 그들의 목자들끼리 다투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 상황을 적절하게 보고 있던 아브라함이 먼저 그의 조카 롯에게 대화를 시작하며 그 갈등의 문제를 정확하게 통찰력으로 파악하고 있는 명철, understanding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는 제일 먼저 이야기합니다. 한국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So Abraham said to Lot. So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갈등이 시작되고 난 후에 먼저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야기했다라는 말을 하고 있음을 봅니다. 사실 아브라함 입장은 그는 롯은 조카입니다. 어린 조카를 데리고 있었던 아브라함 입장에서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당연히 롯이 먼저 아브라함께 와서 용서를 구하고 이해를 구하는 장면을 상상했을지 모릅니다. 장유유서 당연히 그렇게 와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아브라함은 먼저 다가갑니다. 먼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서로 다투지 말자라고 이야기하며 다가갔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의 갈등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생각보다 앞서갈 때가 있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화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감정 때문에, 우리의 상처와 분노 때문에 그 문제를 정확하게 볼 수 없습니다. 와서 먼저 허리를 굽이면 그땐 내가 받아주겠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화해를 요청하면 못 이기는 척하고 내가 받아주겠지만 내가 먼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나의 감정과 자존심보다 문제를 봅니다. 먼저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 다투지 말자라고 이야기하며 그 문제를 해결해 가는 통찰력, 지혜로운 명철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갈등의 상황 가운데 누가 먼저 시작하십니까? 누가 먼저 문을 엽니까? 누가 먼저 대화의 창을 만듭니까? 누가 먼저 다가가서 다투지 말자라고 이야기하며 우리의 감정과 자존심보다 먼저 그 문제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understanding, 명철, 그 하나님의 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그렇게 먼저 십자가에 우리를 향해 다가오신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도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들이 생각나거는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한 후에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의 감정보다 자존심보다 정확하게 문제를 보며 그 문제를 향해 다가가는 명철, 하나님의 지혜를 봅니다. 그는 롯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아브라함은 롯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한 친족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혈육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 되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골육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아브라함은 롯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대화하는 장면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갈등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당하는 손해와 이득과 갈등의 문제 때문에 우리의 진정한 서로를 향한 관계를 놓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사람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 분별력 가운데 이야기합니다. 이 문제와 갈등이 존재하지만 우리의 관계, 우리는 하나라고, 우리는 가족이라고, 우리는 친지라고 이야기하며 다투지 말아야 할 분명한 이유를 나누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그 갈등 가운데 정말 우리가 함께하고 사랑하는 자들인 것을 봅니다. 우리의 남편입니다. 아내입니다. 부모입니다. 자녀입니다. 아니, 함께 일하는 직장의 동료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같은 성도입니다. 우리 삶 속에 그 갈등 가운데에서 우리의 관계를 바로 생각한다면 우리의 이득보다 우리의 손해보다 더 중요한 관계를 하나님의 안목 가운데 볼 수 있는 명철, understanding, 환경과 사람을 이해하는 지혜로운 시각, 관점, 바로 아브라함이 가졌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 깊은 교제 가운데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앎을 통해 하나님의 시각으로 사람과 상황을 볼 수 있는 지혜. 오늘 성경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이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관계의 중요함을 이야기하며 다투지 말자, 그 관계 가운데 그 갈등을 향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성경은 설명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각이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 상황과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명철, 하나님을 깊이 이해함을 통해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 가지는 하나님의 지혜를 성경은 말합니다. 지혜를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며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깊이 함으로 하나님이 보시는 시각으로 상황과 사람을 볼 수 있는 understanding, 이해, 하나님의 지혜 명철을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에게 가졌던 지혜로운 시선을 성경은 설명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이란 단어로 설명합니다. 자, 9절 말씀을 보십시오. 9절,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서 이야기했던 아브라함이 이젠 롯에게 내가 먼저 선택하라 라고 넓은 마음의 배려와 너그러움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아니, 아브라함이 그냥 말로 한번 해봤던 것일까요? 그냥 한번 폼 잡기 위해서 말은 그렇게 했는데, 아니 웬걸 그 말을 고지 듣고 롯이 바로 눈을 들어서 선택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분노하고 기분 나빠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내가 말했다고 어쩌면 그렇게 바로 할 수가 있나? 말했으면 좀 암만큼 알아들어야지. 말한다고 그냥 해? 라고 섭섭하거나 분노하는 아브라함을 우리는 발견할 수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성경은 우리에게 롯의 선택과 아브라함의 선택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지만 아브라함의 선택의 믿음과 신뢰의 모습을 하나님의 지혜로 보여주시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말씀을 보십시오. 10절. 그 말 이후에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내가 먼저 선택하라는 그 말 가운데 롯이 눈을 들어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딱 보는 순간 눈에 들어오는 땅이 있습니다. 비옥한 땅입니다. 땅값이 올라갔을 것 같은 땅입니다. 재개발이 충분히 가능한 땅입니다. 저 땅이면 시가가 어떻게 될 거라는 계산이 오는 그런 땅입니다. 그 땅을 바로 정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향해서 애굽 땅과 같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봅니다. 그리고 12절 이렇게 말합니다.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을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애굽 땅과 같은 땅, 소돔까지 이른 땅, 롯의 선택의 모습을 말씀합니다. 눈에 보는 대로 선택합니다. 마음에 닿는 대로 선택합니다. 알고 있는 모든 지식과 경험을 통해 이거면 좋겠다라는 그의 선택을 성경은 설명합니다. 그런데 14절을 보십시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성경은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마치 하나님께서는 롯이 떠나기를 기다리셨던 것 같은 느낌마저 듭니다. 롯이 자기 마음대로 선택하고 원하는 것을 결정하고 떠난 순간 바로 그 남아있는 아브람을 향해 보란 듯이 그 믿음의 선택의 귀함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눈을 들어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다 보라라고 말합니다. 네 발이 닿는 그곳에게 네 자손에게 그 땅을 주겠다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그렇습니다. 롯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선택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선택합니다. 롯은 자기 눈을 들어 바라본 것을 선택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 자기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선택합니다. 롯은 탐욕의 눈으로 세상의 부활을 바라보며 선정했지만 아브라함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바라보았던 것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그에게 모든 것들을 주시는 장면을 성경은 설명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롯을 향하여 내가 먼저 하라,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는 너그러움과 여유와 배려를 부를 수 있었던 이유, 그에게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이죠. 믿는 구석, 바로 하나님의 약속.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이 그에게 보장된 것, 신실하신 약속 가운데 흔들리지 않을 거라는 신뢰에서 하나님을 향해 갖는 믿음의 눈은 롯이 볼 수 없었던 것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그가 믿음의 선택을 했던 모습을 성경은 설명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조차 볼 수 있는 믿음, 그 신뢰 가운데 움직이는 지혜를 말씀합니다. 명철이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을 제대로 잘 볼 수 있는 것을 말한다면, 믿음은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조차도 볼 수 있는 지혜를 말합니다. 바로 이 지혜로운 시선 그리고 지혜로운 시각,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그 사건 이후에 18절, 아브라함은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숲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믿음의 선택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명철을 통해 그 갈등 가운데 오히려 더 큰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아브라함, 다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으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장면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시선, 믿음의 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 사람들은 골리앗의 그 엄청나게 크고 위대함에 떨고 있었지만 다윗의 눈에는 골리앗이 그렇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조약돌 몇 개를 가지고 썼던 싸움이었지만 그에게 맡기셨던 골리앗의 생명을 가지고 있던 다윗의 눈에 보였던 골리앗의 모습이 어땠을까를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까지 볼 수 있는 지혜로운 결단. 세상의 매력적인 부귀 영화에도 별 볼 없이 같이 보이는, 아니 제대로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의 축복을 선택했던 신뢰, 그 믿음의 결정. 오늘 그 갈등 가운데 지혜로운 선택, 지혜로운 그 결정을 통해 오히려 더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갈등, 분쟁, 그리고 불화, 긴장, 힘들고 어려운 꼬이고 꼬인 관계 가운데 오늘 하나님이 주신 명철, 하나님을 앎을 통해 상황과 사람을 제대로 보고 이해할 수 있는 통찰력, 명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를 신뢰하기에 하나님의 약속과 그 축복을 믿음의 눈으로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선택, 오늘 진정한 지혜로운 삶, 오늘 우리의 갈등 가운데 믿음의 여정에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사람과 상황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는 믿음, 지혜로운 자의 삶, 여러분과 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